여기는 garage 실내 세차장. 1시간에 15,000원 결제했어요. 보통은 덥거나 추울 때 garage를 사용하는데 저는 다른 이유로 이곳에 들어왔습니다. 이유는 나중에 다시 설명드릴게요. 먼저 필요한 세차용품을 모두 꺼내고 바로 사용할 수 있게 정리를 합니다. 준비되었으면 하부 세차 시작! 폼 건을 사용해서 스노우 폼을 충분히 뿌려줍니다. 사실 스노우 폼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코인 세차장에서는 제대로 사용하지 못해요. 이렇게 마음먹고 garage 세차장 들어왔을 때 아낌없이 사용해줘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폼 건을 마음껏 사용할 때 가장 기분이 좋더라고요.
What are you doing now? Come through, come through.
스노우 폼으로 충분히 불려주면 좋은데 garage 세차장은 시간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5분 정도만 불려주십니다. 고압수로 깨끗이 세척.
Thinking about you make me lose my mind. I'm so crazy, baby, you're divine. Dreaming, scheming, need you by my side. Every waking moment of my life.
오늘의 주인공 폼포나치 유리막 크리너. 도장면, 유리, 휠, 차량 모든 곳에 골고루 다 뿌려줍니다. 캐스퍼 기준 20회 정도 뿌리면 되고 렉스턴은 30회 이상은 뿌려야 되더라고요. 바로 고압수를 뿌려줍니다. 세린이 입장에서 이 부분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차량 곳곳에 뿌린 비싼 클리너를 씻어내는 것 같아서 뭔가 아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 세척은 분사된 약품을 퍼뜨리는 과정으로 실제로 약품이 물과 섞이지 않고 차량에 딱 붙어서 퍼져나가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습식 타월로 물기를 제거, 도장면에 남은 오염을 제거하는 과정으로 최대한 가볍게 물기만 제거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깨끗한 타월을 이용해서 무지갯빛의 잔여 약품을 닦아줍니다. 이 과정에서 발수 코팅이 이루어집니다. 클리너 뿌리고 물 뿌리고 닦았을 뿐인데 도장면은 물론 유리까지 모두 맨들맨들하게 코팅이 되었어요. 비올 때 물이 바로 흘러내려서 좋고 오염도 잘 되지 않더라고요. 이 코팅층이 3주 정도 유지되는데 저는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세차해주고 있습니다. 저의 세차 순서입니다. 캐스퍼 기준 딱 30분 걸려요. 제품 판매 페이지를 보면 폼 건을 사용하지 않고 바로 클리너를 뿌리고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 20분 안에도 세차를 마칠 수 있어요. 정확히 말하면 세차부터 코팅까지 20분 걸리는 거죠.
폼포나치 유리막 클리너는 제가 직접 구매했어요. 작년 여름에 무상으로 제공받긴 했는데 협찬 제품은 이미 다 사용했고 이후 직접 구매해서 지금까지 꾸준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용량 대비 저렴하지는 않지만 한번 사용해보면 계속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이것저것 사용하는 것보다 올인원 제품 하나 사용하는 것이 낫더라고요. 처음에는 야외에서 사용했는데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약품이 바람을 타고 날아가더라고요. 날아가는 게 너무 아까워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계속 고민하다가 처음으로 garage 세차장을 이용하게 되었어요. 날씨가 덥고 춥고와 아무런 관계없이 약품을 아껴 사용하려고. 세차 가격이 부담스럽긴 한데 평소 때 잘 사용하지 못하는 폼도 마음껏 사용하고 꼼꼼하게 유리막 코팅도 하고 이 정도면 취미생활로 괜찮은 것 같아요. 저와 같이 내 차를 직접 관리하고 싶은 분, 미트질하기 싫은 분, 쉬운 방법으로 확실한 코팅층을 만들고 싶어하는 분에게 최고의 세차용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제품은 폼포나치 레더코트, 동일 브랜드의 가죽 코팅제입니다. 물기가 살짝 있는 수건으로 시트 표면을 정리하고 스웨이드 천에 약품을 적당히 묻혀주고 가죽 표면에 골고루 발라주고 30분 후 닦아주면 끝! 역시나 사용 방법이 간단하죠. 코팅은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캐스퍼 시트가 인조 가죽이고 부드러운 재질이 아니라서 생각보다 큰 효과를 보기는 힘들었어요. 그래서 부드러운 나파 가죽에 다시 사용해봤어요. 곳곳에 사용감이 많이 보이는 10년 된 시트인데 확실히 코팅이 잘 됩니다. 코팅이 되면서 가죽 색상이 선명해지고 가죽 컨디션도 체감이 될 정도로 부드러워집니다.
Can't explain it all, good love, it just feels right.
이미 10년이나 사용한 가죽이 약품 하나로 초기 상태가 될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 복원하면서 복원된 상태를 유지하고 관리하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 같아요. 이 코팅은 약 6개월 정도 유지된다고 합니다. 인조가죽에 사용해도 된다고 하는데 적어도 캐스퍼 시트에 사용하기에는 아까운 것 같아요. 좋은 코팅제인 만큼 좋은 가죽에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제 세차용품은 이제 끝이에요. 세차라는 것이 생각보다 체력을 요구하더라고요. 손 세차만의 즐거움을 느끼면서 효과를 보기에 이 정도도 괜찮은 것 같은데 다른 좋은 제품이 있으면 다음에 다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피크닉 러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